제가 어릴 적 어, 희미한 어릴, 어린 기억 속에 유달리 여름이나 이 계절이 되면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어, 흰 옷을 입고 냇가를 거닐던 어, 누나도 있었고, 듣기로는 벌거벗고 다니는 산을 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가끔씩 어린애들이 같이 발견을 했을 때 같이 놀리기도 하고 또 돌을 던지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참 얼마나 어리석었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신이 이상한 사람, 옛날에는, 요즘은 그런 사람들이 거의 없는데 그 이런 미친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첫째는 아무데나 간다는 것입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산이든 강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무나 보고 웃습니다. 히히거리고 웃습니다. 세 번째는 아무한테나 말을 겁니다. 아무한테나 말을 걸어요. 네 번째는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니까 그 머리도 감지 않고 막 옷도 벗었는지 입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그러죠. 부끄러움을 모르니까 그렇게 다닙니다. 다섯 번째는 이게 중요한데 절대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아이들이 돌을 던져도 막 소리를 쳐도, 욕을 해도 절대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할 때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마인드가 필요해요. 그렇습니다. 이런 마인드, 이런 마인드가 필요해요. 제가 어떤 목사님께 예, 어, 영상을 통해서 배운 건데, 제가 이렇게 뭐 주일 예배 시간에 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명절 마치고 또 피곤하니까 어, 어떤 목사님이 제게 배운 건데, 이제 이게 믿음이 자라는 운동이에요. 뭐라고요? 믿음이 자라는 운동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우리 어르신들 또 이렇게 여자분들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어깨를 좀 이렇게 풀어보세요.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풀어보세요. 하, 예, 얼마나 힘드십니까? 반대로도. 예. 이거 안마해주는 사람도 없는데. 네, 돌릴 때 이제 손을 펴서 좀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을 펴서 뭐 이렇게 돌려도 좋고 뭐 저렇게 돌려도 좋고 아무렇게 돌려도 뭐 이 단은 아니니까 상관없고 그냥 돌리세요. 돌, 돌리고 난 다음에 돌릴 때 제가 막 돌리다가, 돌릴 때는 이제 여러분들 지금처럼 이제 웃어야 돼요. 만면에 웃음을 띠고 웃다가 제가 스톱 하면 여러분 오른쪽으로 패스 하는 거예요. 아셨죠? 제가 스톱하면 뭐라고요? 패스 하는 거예요. 패스. 한번 자 돌려보겠습니다. 웃으면서 옆에 분들 웃는지 보고, 예, 그러면서 아, 정말 어깨도 좀 펴고, 아, 자, 스톱!
어, 정말 잘하시네요. 패스를 해야 돼, 패스. 네, 패스. 다시 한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이게 손을 귀 옆, 옆에 있는 쪽으로 이렇게 하시고요. 예, 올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올리네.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뒤로 쫙 뒤로, 허리가 좀 당겨질 수 있도록 허리를 쫙 해서 이 뱃살 이 안에 있는 이 주름이 펴지도록 쫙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넘기고 하는 거예요. 시작! 넘기고. 아, 잘하셨어요. 이게 사진 한번 찍어놓고 싶다. <laughs> 아, 그런데 어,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넘기고 두 번째만 한번 해볼게요. 자, 손을 흔듭니다. 만면의 웃음을 띠고, 네, 예. 어떤 분은 뭐 이렇게 돌리는 <laughs> 상관없어요. 이거 <laughs> 나 희한 이렇게도 돌리는. <laughs> 예, 그래, 괜찮아요. 내가 이제 두 번째 거 하는 거예요. 스톱! 넘기고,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연속 동작 하겠습니다. 일 단계부터 패스, 그 다음에 넘기고. 자, 돌립니다. 자, 돌리고, 스톱! 패스! 어, 잘했어요. 다시 돌리고, 네, 돌립니다. 사 층도 돌려요? 네, 돌립니다. 스톱! 넘기고, 아, 허리가 좀 펴집니까? 네. 이게 무슨 운동이라고요? 믿음이 자라는 운동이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그 오 목사님이라고 강남에 있는 목사님께 제가 배웠어요. 어, 제가 만든 게 아니니까 그대로 가져와야죠. 자, 이게 뭐냐면 믿음이 자라는 운동인데, 교회에서 생활하다 보면 속상한 일도 많습니다. 아, 많다기보다는 가끔씩 있을 수 있는데, 우리 사람이 살아가다 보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패스를 해야 돼요. 패스. 정말 속상하고 너무나 마음 아픈 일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넘기고. 예, 이걸 잘해야 돼요. 이걸. 어떤 분이 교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목사님 보니까 아, 경험도 있고 타교에서 왔고, 사모님이 협조해 들으니까 예배 시간에 찬양 목소리도 너무 좋아서 한 달 후에 성가대를 하라고, 그 목사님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성가대를 들어갔는데, 오늘 아침에 간식 드셨어요? 아, 이른 아침에도 간식을 준비해요. 오후에도 보니까 그냥 오후 예배 마치면 주방에서 다 뭐 바구니에다가 다 가지고 올라가요. 얼마나 열심히인지. 사람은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요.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이것은 먹는 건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날 성가대 간식이 뭐였냐면 박카스였대요. 아, 그런데 좀 여유분을 가져오면 되는데 항상 여유분 가져오세요. 아셨죠? 여유분. 그런데 모자랐는데 그분 거가 없는 거예요. 올 줄 몰랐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눠주는데 자기 걸 이렇게 챙기고 나눠주다 보니까 결국엔 누구 게 없어요. 새 가족 게 없는 거예요. 그럼 새 가족 게 없으면 누굴 걸 줘야 돼요? 내 걸 줘야죠.
예, 대장 걸 주든지 <laughs> 지휘자 걸 주든지 그래야 되는데 안 준 거예요. 그분이 타워팰리스에 사는데 <laughs> 박카스 하나 때문에 <laughs> 시험이 들어가지고 예, 교회를 안 나와요. 그래서 목사님이 심방을 가는데 뭘 가지고 왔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laughs> 박카스를 가지고 왔대요. 삐시시 웃더래요. 여러분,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 앞에 나가서 주여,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좀 고쳐주십시오. 이방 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니, 어떻게 사람에게 개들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건 치욕이고 수치죠. 아니, 고쳐주지 않으려면 말지 왜 이렇게 면박까지 주느냐고 그러면서 더 큰 욕을 하고 떠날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데 이 여인이 어떻게 말을 하냐면, 주여 올소이다 마는. 따라서 하겠습니다. 주여 올소이다 마는. 예, 이게 뭐냐면 넘기고, 이게 패스예요. 속상한 일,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으면 그때 빨리 패스해야 돼요. 넘기고, 혹은 믿음의 방패로 막아버려야 돼. 나한테 오지 않도록 믿음의 방패, 나한테 탁 튕겨나가버리도록 만들어야죠. 주여 올소이다 마는 개들의 상에, 그 자녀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개들도 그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할렐루야. 믿음이 자란 거예요. 믿음이 자란 거라니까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잘 보세요. 누가 신앙생활을 잘하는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을 빨리빨리 잘 넘기는 사람, 패스시키고 그리고 넘기는 사람이 신앙이 잘하는 거예요. 그러나 간간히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것 가지고 마음에 꼭 안고 살아가는 사람은 교회 생활은 할 수 있어도 신앙생활은 못해요. 신앙이 자라질 못해요. 성숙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여인, 이 여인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믿음이 크도다. 예수님에게도 그런 얘기를 들었지만 주여 올소이다마는 이런 자세를 가지고 주 앞에 나갈 때 믿음이 크고 성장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어떤 것도 빨리 패스해버리고 넘기고 그리고 믿음이 자라기를 바랍니다. 미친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절대 상처를 받지 않는다는 거다. 이걸 우리가 배워야 돼요. 오늘 성경에 이런 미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건 누구냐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무데나 갑니다. 그렇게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집불통이에요. 물불을 가리지 않고 갔어요. 아무나 보고 웃습니다. 아무한테나 말 겁니다. 왕뿐만 아니라 낮은 사람까지 쥐고하를 막론하고 말을 겁니다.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여기서 얻어맞으면 하, 내가 이렇게 얻어맞을 수가 있나? 하, 한강에서 뛰어내버려야지, 뛰어내려야지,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겠지만 사람들에게 얻어 터져도 그런 생각하지 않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그리고 절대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수치심도, 수치심도 모르는 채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 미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도 예수에게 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좀 잠깐 정리를 할게요. 오늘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을 합니다. 그 사도들의 말을 따라 결례를 행했지만 성전에 있을 때 소아시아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비방을 당하고 백성과 성전과 율법을 비방한다는 비방을, 거짓 모함을 당하고 결국엔 거기서 붙잡혔어요. 그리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성전에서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는 순간 벌써 얻어 터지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몰려들 때에 이 소식을 들은 이 로마의 천부장이 백부장들과 군사들을 이끌고 나와서 그들을 빼세, 빼어내서 쇠사슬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묻자 이런 사람 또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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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중구난방으로 얘기를 하니까 아, 여기서 재판할 수 없겠다 생각을 하고 군대가 있는 자기 영내로 올라가는 찰나에서 설교가 마쳤어요. 생각나십니까? 그런데 그 영내로 들어가는 곳이 바로 이 계단이 돼 있어요. 층계가. 이, 이걸 층계라고 얘기하고 그 위를 층대라고 얘기하는데 이십이 장을 보니까 이 층대 위에 서는 순간 사도 바울이 기치를 발휘해서, 발휘해서 헬라말로, 히브리말이 아닌 헬라말로 천부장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이 헬라말을 다 할 줄 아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당신에게 부탁이 있습니다. 어, 뭐냐고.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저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권한을 좀 달라, 시간을 달라고. 그러니까 이 천부장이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 순간. 그래서 옆에서 호의들을 하고 사람들 앞에 딱 서 있는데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높이 있는 것처럼 아래에 있을 게 않겠습니까? 그 폭도들이, 그 폭도들 향해서 이렇게 손을 들었어요. 손을.
그러니까 한참 소리를 지르고 난폭한 그들이 잠잠해졌습니다. 그때 그들 앞에서 설교를 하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이십이 장에 나오는 층대 위에서의 설교예요. 그 설교의 시작은 부형들아. 마치 스데반이 죽음을 앞두고 설교했던 그 설교의 시작과 같습니다. 부형들아. 그러면서 설교하기 시작하면서 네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나는 여러분들과 같은 유대인이요, 바리새인이요. 그래서 자신의 성장과 출생과 성장 배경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나는 지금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과거에 누구보다 열렬히 핍박하고 박해했던 주동자였습니다. 부끄러운 과거를 고백해요. 세 번째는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행전 구 장에 나와 있는 그 사건, 회심의 사건, 예수님을 만난 사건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간증을 해요. 간증을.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 예수님께서 나에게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 보내노라 라고 하나님 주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얘기를 하게 돼요. 아직 설교는 더 해야 돼요. 그런데 이 이방인에게 보내노라 해서 이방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람들의 마음에 걸렸어요. 그러자 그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 사람은 살려줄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을 좀 볼까요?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보시면 나더러 또 일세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누구에게로 보내노라. 예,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예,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설교를 잘 하다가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 단어에 그들이 걸린 거죠. 그리고 이제 옷을 벗고 죽이려고 달려들려고 하는 그 찰나입니다. 그러자 이 천부장이 아, 상황이 급박해지니까 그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층대에서의 사도 바울의 설교를 잠시 생각해 봅니다. 지금 갑작스레 사람에게 붙잡혀서 비방을 받고 얻어 터지고, 그리고 이러한 복잡한 상황 가운데 정신도 하나 없어야 되는 생각. 그러나 그 층계로 올라가는 순간 헬라말을 통해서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얻고 고난을 얻고, 그리고 층대 위에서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람들 앞에서 설교하는 이 바울.
차후에 좋은 여건이 생기고 환경이 마련되면 그때 얼마든지 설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그들 앞에서 설교하는 바울의 모습, 역시 그는 미친 사람의 틀림이 없습니다. 복음에 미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에 미치지 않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가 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순교를 앞둔 어느 시점에서 마지막으로 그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렇게 편지를 했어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어떻게 명한다고요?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엄히 명했어요. 엄히 명했다는 것은 내가 꼭, 네가 꼭 지켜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엄히 명하는 것이죠. 그 엄히 명하는 내용은 뭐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었던 거죠. 명령이었습니다. 에스겔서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잡혀있는 에스겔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부르시고 서른세 살의 나이에 부르시고 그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들이라. 그러나 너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하라. 그들이 귀를 막아서 패역하다. 하지만 그들이 귀를 막고 있어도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을 고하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파하고 그들이 귀를 막고 있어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층대에서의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뭐냐면 그의 설교의 대부분은 층대의 설교는 간증 설교였다는 거죠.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던 그 사건, 빛이 비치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주님과 대화한 내용, 그리고 주님이 자신에게 맡겨진 그 내용, 그런 간증이 있는 거죠. 삼 일 동안 앞을 보지 못했던 간증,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간증, 주님이 자신에게 사명을 주셨던 간증, 그리고 자신이 사는 목적에 대한 고백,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러한 간증을 사도행전 속에서 자주는 아니지만 아주 가끔씩 꼭 필요한 때마다 자신의 이 간증을 내놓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주님을 머리로 지식으로만 믿지 말고 체험으로 믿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체험으로 만난 그 주님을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적재적소에서 꼭 여러분들이 그 간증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증이란 나의 자랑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내가 이런 출신인데 내가 이처럼 예수를 많이 핍박한 사람이었다. 부끄러운 고백인 거예요. 이건 나의 자랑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그리고 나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랑인 거예요. 예수에 대한 자랑이 바로 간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간증이 있다면 이 간증을, 간증을 너무나 묻어두거나 썩히지 말고 녹슬게 두지 말고 가끔씩 꺼내서 그것을 통해 복음을 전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어, 그가 다시 영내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룻밤 예루살렘에 있는 영내에서, 군대의 영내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죠. 천부장은 생각하기를 그대로 둘 수는 없어서 이 바울을 산헤드린 공의회에 내놓아서 재판을 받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여기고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는 바리새인과 서기, 서기관, 그리고 사두개인, 그리고 장로들 합 칠십 명이 모이는 유대의 최고 의결 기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최고의 의장은 바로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죠. 오늘 이십삼 장 이 절에 나온 것처럼 그의 이름은 아나니아입니다. 아나니아. 삼 절인가요? 아나니아. 그 아나니아가 그해 대제사장이었는데 의장으로 있었습니다. 거기에 모였습니다. 칠십 명이 쫙 둘러서 있습니다. 마치 이 모습은 스데반이 바로 죽은 그 장소도 바로 산헤드린 공회였거든요. 마지막 그 장소, 설교의 장소도 산헤드린 공회였어요. 스데반이 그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 최고의 그 사람들 앞에서 섰을 때 그의 얼굴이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라고 사도행전 육 장 말미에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도 그들을 볼 때 주목해서 봤다 그랬습니다. 고개를 떨굴 수도 있고 부끄러울 수 있는데 얼마나 당당했던지, 부끄러움이 없고 그리고 거리낌이 없는 사도 바울의 당당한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여러 대화를 통해서 일을 하다, 대화를 하다가 거기에서 보니까 한쪽은 바리새인들이고 한쪽은 사두개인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또 하나의 기치를 발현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발휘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부활을 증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이라는 얘기를 툭 꺼내니까 사두개인 쪽에서 반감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사두개인들은 정치적인 사람으로서 부활도 믿지 않고 내세도 믿지 않고 천사도 믿지 않고 영도 믿지 않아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다 믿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 사람은 죽여야 된다, 나쁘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쪽에서 도리어 사도 바울을 두둔하기 시작했어요. 혹이라도 천사와 하나님의 영이 그와 바울과 함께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책임질 것이냐. 그래서 이쪽에서 두둔하고 나오니까 이제 싸움이 바울과의 싸움이 아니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끼리의 싸움이 되어버린 거예요. 시끌시끌하죠. 그러니까 그때 사도 바울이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을 꺼내냅니다. 그리고 다시 영내로 들어가는 이러한 스토리예요, 오늘 본문이. 자, 여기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역시 바울은 복음에 미쳤다는 것이죠. 층대 위에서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다시 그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가 오늘 나라의 최고의 어른들이 모여있는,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 겁을 내지 않고 그들을 당당하게 주목하며 조금의 거리낌 없이 양심을 따라 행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뭘 알고 있었느냐? 바로 산헤드린 공회에서 스데반이 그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에는 그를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쳐 죽인 것을 자기가 눈으로 목격했고, 그리고 그를 죽이도록 주동했던 사람이 자신이었어요. 그런데 그 스데반을 죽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똑같은 장소에 자기가 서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도 그 스데반처럼 자기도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얻지 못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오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미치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복음에 미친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복음에 미친 사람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사람도 가리지 않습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가리지 않습니다. 대제사장 앞에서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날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 참 어제 그제 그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오늘은 또 산헤드린 공회에서 큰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밤을 이제 그 영내에서 죄수의 몸으로 보내게 될 때에 그의 연약함을 주님이 아셨겠지요. 그리고 그에게 두 번째로 환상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오늘은 십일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은 오늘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이 밤에 나타나셔서 세계 선교의 새로운 비전을 다시 한번 제시해 주십니다. 아마 여러 번 바울에게 나타났었겠지만 오늘 성경에 기록된 사도행전의 선교 상황 가운데 나타난 것은 딱 세 번입니다. 그 첫 번째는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너무 어려웠어요. 당장 내일이라도 오늘 밤이라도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밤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담대하라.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일 년 반 동안이나 더 고린도에 있게 되었어요. 그게 첫 번째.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붙잡혀 있는 상황 가운데 말합니다. 내가 담대하라, 바울아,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저 로마에서도 나의 일을 증언하여야 하리라. 그리고 세 번째는 후에 배우겠지만 로마 선교여행을 하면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환상을 보여주시게 돼요. 꼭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시는 주님. 그 첫 번째 말씀이 담대하라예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담대하라. 여러분 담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해야 할 일들 때문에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져드는 물질의 두려움, 질병에 대한 두려움, 아픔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사람에 대한 두려움 많이 있겠지만 주님이 여러분들 곁에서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담대하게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목적은 사도 바울에게 얘기합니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라고 얘기해요. 우리의 사는 목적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 나의 일을 증언하기 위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목사만 증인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성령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으니까 성령이 내 안에 임하고 성령이 내 안에 임하니까 옛날에 우리를 죽이던 영이 떠나가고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났잖아요. 이게 바로 born again, 중생, 거듭났잖아요. 성령이 우리 안에 있어요. 거듭난 사람은 사도 바울처럼 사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거듭난 사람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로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로 사는 사람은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목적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사시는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은 예수를 위한 삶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합니다. 로마에서도 나의 일을 증언하여야 하리라. 미래가 있습니다. 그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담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큰 주님의 사명이 아직도 있습니다. 오늘의 이 어려움을 이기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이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오. 그러면 후에 여러분들에게 큰 일을 맡기실 것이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맡겨 주실 것입니다. 그 일을 잘 거치고 잘 감당하고 잘 이겨내고 극복하고 승리하고, 승리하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주실 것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그 자리에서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이겨내십시오. 더 좋은 일이, 더 큰 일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리고 꼭 필요할 때마다 주님이 나타나셔서 때로는 오늘 같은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혹은 부흥회 때, 혹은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들이 간절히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은 그때 나타나셔서 여러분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갈 새로운 이정표를, 그 비전을 꽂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이정표를 보고 달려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사도 바울처럼 누가 그렇잖아요. 사람은 미쳐야 미친다. 우리가 어떤 미쳐야 되는 목적이 있는데 뭔가 미쳐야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도 여러분들이 하신 일에도 열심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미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반주에 맞추어서 함께.